안녕하세요. 뽀로로인데요. 오늘은 여기 동물들을 이름을 소개시켜 줄 건데, 일단은 이 하이에나 같이 생긴 녀석을 소개시켜 줄 겁니다. 야, 비켜.
예. 이름이 뭐죠?
이름은 바로 짤순이에요.
짤순이요?
네. 아주 말썽꾸러기예요. 이 토끼들은 제가 어제 이름을 바로 지었는데 노랑이, 빨강이, 파랑이, 초록이, 저기 안에 있는 초록이.
노랑이, 빨강이, 파랑이, 초록이,
얘는 검정이.
검정이.
네, 검정이. 눈이 옆에 달려서 바보 같아.
그리고요.
이 하얀색 강아지는 이름이 꽃순이에요.
꽃순이요?
네.
왜 꽃순이죠?
꽃처럼 예뻐서요.
아,
오. 이제 여기도 또 있어. 코코야. 얘 이름은 코코고요. 코코야 왜 안 나와? 얘가 할아버지.
응?
할아버지.
할아버지?
네, 나이가 엄청 많아요.
왜요? 나이가 많아요?
네. 어? 여기 왜 빠졌지? 코코가 떨고 있어요.
겨울이라 추운가 봐요.
맞아요. 덮어줄까? 안 덮어지네? 고양이가 어디 갔지?
고양이?
네. 고양아! 야옹! 고양이가 없어. 아, 어딨지? 와! 여기 안에 들어갔나? 으아, 없고.
고양이는 없나 봐요. 그럼 인사하고 다음에 고양이는?
다음에 고양이를 이름을 소개시켜줄게요. 바이!